자, 실제로 급기가 내려오면서 어떻게 안쪽으로 바람이 형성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안쪽으로 꺾이면서 들어가서 내부 안으로 바람이 쉬게끔 하는 부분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아니면 급기가 안에 내려오면서 안쪽으로 어떻게 들어가는지 형상을 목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결국 호흡기 쪽으로 급기가 흘러 들어가면서 조리원의 호흡기가 보호되는 급기 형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센터에 맞춰주세요. 네, 이 옆에 그림 넘어가는 거 보여야 되니까. 네, 이렇게 해서 팔 디 이론이 완성된 게 바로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된 겁니다. 아마 전체적으로 많은 분들이 급기를 육십 센티미터 띄워서 넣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귀중한 자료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급기 분출 장치 위에 실제로 테스트하는 모습입니다. 배기와 급기를 동시에 테스트했었을 때, 예, 호흡기가 보호되는 영역으로 신선 공기가 들어가서 실제로 배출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예, 지금 사인을 보내고 있고요. 자, 요 모습이 급기를 통한 급기 방어 시스템의 핵심 원리로서, 어, 급기를 가압해서 호흡기를 보호하는 중요 원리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렇게 급기 분출 테스트를 통과시켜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진 찍을게요. 자, 후드 윗면에서 끄트머리 경사로를 통해서 보시면 이렇게 급기가 팔 디로 내려오면서, 어, 후드 쪽으로 들어가서, 어, 내부, 내부의 호흡기가 보호되는 그런 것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귀중한 자료일 겁니다. 이게 급기 방어 시스템의 핵심 원리로서 급기를 빠르게 가압시켜서 호흡기를 보호하는 시스템 원리의 핵심 기술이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